친구들이 지금 멘붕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시죠?
버스가 1시간에 한 대인데 지나갔어요, 지금. 그래서 저희가 원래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가가지고 거기서 밥을 먹으려 했는데 지금 얘기 나온 게 밥을 바로 먹고 먹으러 임진강역에 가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마정리도 가긴 하는데? 08? 비켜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준 씨?
네? 잠시만요.
엄마.
아니, 진짜.
타이밍 대박.
지금 멘붕에 빠지신 우리의 조장 정찬미 씨.
어? 여기가 아닌데?
어.
여길 가야 돼요. 하지만 방곡리 탑도.
진짜? 우리 그거 또 찍자. 그 중력 그거 한다고 말했잖아, 지금.
저거 아니야? 아, 아니네.
나을 버스야, 우리가 타는 거. 나을 버스. 뭐야? 서로가 서로를 찍어주는.
<laughs> 오.
서로가 서로를 찍어주는.
경쟁 중이야, 경쟁.
경쟁 중이야, 경쟁. 경쟁이지랄.
따따.
지은이 없다. 지은이 땅.
피자의 땅.
아, 이거 꼭 넣어라.
안녕하세요. 제 친구 이거 왜 찍으시는 거예요?
찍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아, 팬이라서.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아, 팬이라서.
찍지 마세요. 이를
차는 나가 미리 집어넣은 차를 날려버려. 아유 진짜.
눈이 몰린 것 같아.
왜 그런지 몰라. 아유.
저는 오늘 가방을.
아니 그거 앞에 빼놓고도 그냥 저번에 저하고 전화하고 나서
저번에
나 왜 이렇게 내려와 있지, 가방이?
한두 시간 있다.
오늘 하나 봐.
이거 계속 하긴 해.
아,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오랜만이고요.
이저 대만조합인가요? <laughs>
여기 대만 아닌가요? 와, 너무 오랜만이다.
곤돌라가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
여기는 곤돌라를 타는 곳이고요.
곤돌라가 없는데?
저기 위에 있잖아. 저 돌아가는 거.
아니.
저 빙글빙글 돌아가는.
이렇게 줄이 어딨어? 뒤로 가는 건가?
모르겠다. 여기 가운데 이거 생겼네. 그리고 저희 밥을 먹을 거예요. 금강산도식구경. 뚜루.
어디 갈래? 밀레니엄 갈래? 소문난 갈래? 지금 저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뭐야.
푸짐한 한상이네요. 설마 이거 반숙? 반숙 싫어해?
반숙을 싫어하는.
노른자를 안 좋아해.
한번 터뜨려줘.
나 노른자 좋아하는데.
3카메라를.
진짜. 부담스럽다. 아, 지은아, 그렇게 감성 있게 터트리면 어떡하냐. 알았어.
블로그인들은 밥 무조건 <laughs> 찍어야 돼.
<laughs> 맞아.
비벼줘.
아,
야, 수민 조심해.
응. 나 오늘 흰 옷이다.
야, 반질반질해.
나는 보내줘.
빵도 먹어야겠는데?
너도. 역시 우리 빵순이.
아, 이게, 빵을 위한, 야,
디저트. 와, 맛있겠어요.
연기?
지은이도 이제 다 비볐죠?
찬미가 원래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아니냐?
효선이는 먹고 있죠? 뜨거운 효선이.
아, 찬미 두 번째로 시키지 않았나? 먹는 게 오바라고?
넌 빨리 먹으니까.
감사합니다.
천천히 먹고 싶은데 천천히 먹는 게 좋아. 그때 우리 학교에서 여기 와가지고 다 같이 밥 먹었잖아.
맞아. 근데 그때 우리 도시락 먹었잖아.
그니까. 음,
도시락 먹었어. 도시락 먹었어.
음.
저요?
근데 나 약간 찬미 찍으면 다리 찍는 거 같아.
내가 그래서
몰카. 찬미 바지 안으로 손 집어.
교수님 제예요, 제. 이번 신입생인데 낙하산으로 들어온 애가 제예요.
나도 알아. 내 조카거든. 아이스 바닐라 라떼 어디 쪽이세요?
배짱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카라멜 마키아토 어느 분이세요? 저요.
빨대는요?
컵홀더는? 왜 우리는 컵홀더 없어?
그냥 드세요.
그러네.
그냥 드세요.
와, 얘네 봤어?
이럴 수가. 우리 손 얼어 죽으라고.
이거 찬미가 한 거야.
찬미야, 너 좀 너무하다. 자기네들만 커플 다 가져오고.
이거 그리고 꽂아주신 거야?
정찬미 팔 때는 엄청.
아니 그리고
이거 내가 먹어도 되겠다. 이 정도 거리.
꽂아주셨어. 우리가 한 게 아니라 꽂아주셨다고.
찬미 진짜 자리가 명당이네, 명당. 잘 나온다, 야.
눈 감고 봐.
어? 아, 이렇게 도는 게 아니네? 창문을 열고 나가는 거구나.
수빈이 어딨어?
수빈. 이거 한번 던져?
뭔데?
강윤선 선수 과연 꽝! 여기 꽝! 오!
임진강역 가는 중. 조용하다.
건너자.
이제 진짜 시작이야.
자, 이제 시작이요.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절대 음성 안 자른다 이거.
무슨 컨셉인 거야? 약간 모지란 친구? 모지란 내 선생님 때문에 우리 같이 다니는 같은 조? 아, 웃겨. 아까 거기 들어가지고 이거 아직 직진하지.
그러게.
새소리는 좋은데.
진짜 무개념이다. 바로 가운데로. 어차피 차 오면 상관.
차 올 때 비켜주면 되지.
너무 오래 쉬면 더 가기 싫은 거 알지?
정신 차리자, 친구들.
여기는 그거 뭐냐, 자전거들을 못 다녀.
아니야, 또 쌩쌩 가면 또 쌩쌩 가.
우리는 마지막으로 찬미. 결국 율곡 거기엔 가지 못하고 여기서 막을 내렸습니다.
지금 펌프에서 오고 있어요?